어휴, 야채 굉장히 잘 익었네, 그지? 만두 다 넣어. 이거 만두 밀가루 안 섞어도 되겠지?
아니야, 안 들어가.
만두 전골. 이건 뭐지?
소고기.
소고기? 야채는 아직 다 안 넣은 거지?
야채는 아직 저기 더 있어.
고기, 오케이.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회오리 형제입니다. 오늘은 만두전골 준비했습니다. 아주 엄청 푸짐해 보이죠? 네, 이게 저희가 사실은 이제 제가 며칠 전부터 그 성시경 형님 먹을 텐데에서 그 만두전골하고 곱창전골 드시는 걸 봤는데, 아, 너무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원래 평소에도 저는 만두전골을 좀 좋아해가지고 옛날에 자주 먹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만두전골 하는데 찾기도 어렵고 저희 동네 근처에 이걸 파는 곳이 없어요. 그래갖고 뭐 한참 못 먹다가 배달의 민족 찾아서 좀 잘하는 곳으로 찾아서 한번 오늘 주문을 해봤습니다. 일단 야채 엄청 많고 이 육수 엄청 진해 보이거든요. 네, 이제 배도 고프니까 소맥 한 잔 때리고 가보겠습니다.
먹읍시다.
자, 오늘 소맥 시작은 좀 작게.
나는 김치만두를 좋아하니까 형이 고기만두 다 먹어.
아유씨, 뭐야, 나도 김치만두 좋아해.
김치만두만 그래서 난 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말 쓰지 걷다가 메시지를.
안 해줄 것 같아서 그냥 안 썼는데.
에이, 그 해주지. 아니, 근데 또 김치만두만 먹으면 섭섭해요 또.
그래, 하나는 또 자이야 합시다.
자, 고기만두 있어야 돼. 자, 자이야 파이팅.
네.
또
아, 김치만두는
먹어봐요. 야채는 쫙 건져야지. 야채가 중요한데. 저는 고기만두.
숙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게 저거 아닌가? 저거 버섯, 노루궁둥이 버섯인가? 이거 그런 건데?
맞아.
쭉.
많이 가져가십시오.
이건 이제 시금치 같은데, 이건 시금치.
김치인가?
시금치네요, 시금치.
청경채
청경채. 좋죠. 먹어봅시다, 한번.
한 입을 해보고.
이 소스는 여기 또 간장 소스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살짝 찍어서.
건강한 맛이에요.
와, 국물 너무 좋은데요?
아우, 확실히 이게 맨날 그 자극적인 국물 먹다가 채수 딱 해가지고 먹으니까 너무 좀 불었네.
좋죠? 그죠? 깔끔하죠, 아주. 아주 좋죠?
오, 만두 오랜만에 먹는다 또.
맛있어? 얼큰하냐, 좀 만두가?
근데 조금, 아우, 괜찮습니다. 칼칼합니다.
그래?
한 입 더.
아우, 이건 다 전 고기만두. 만두 속이 아주 실해요. 그죠?
꽉 찼네.
탄탄하죠?
맛있어?
아, 너무 담백하다.
칼칼하게 먹으려고 청양고추 좀만 넣어야겠어.
어? 청양고추 이렇게? 국물 많이 주니까 좋다. 이거 계속 리필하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또 야채에서 계속 물이 나와서 소맥도 한 잔 더 해야죠.
소맥으로 좀 가야지 또.
다 디비 부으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기는 뭐 어차피.
고긴 다 넣어도 돼.
근데 또 면도 있어. 우리 면도 먹어야 합니다.
면 이따 먹어. 저거 면을 한번, 저 방법이 있어. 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대. 그래서 이따가 저거를 한번 삶아서 넣으라 그러더라고. 그냥 넣으면은 너무 걸쭉해진다 그래서 면을 삶고 찬물로 헹궈서 그 다음에 이제 넣으라고.
그냥 넣으면 안 돼? 걸쭉해지나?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자이야.
자이야. 아, 좋네요 아주. 이번 주는 좀 별로 안 추운 것 같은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영하 이제 10도, 다음 주 거의 한 목요일까지인가 계속 영하 10도던데.
추워진대?
좋네 아주. 만두 전골.
메뉴 좋지? 야, 너 풍뎅이 버섯 먹어라.
아, 있어.
이게 되게 좋은 거래. 되게 좋은 버섯이래. 버섯은 근데 뭐 워낙 좋죠.
버섯 많이 먹어야 돼.
버섯이 막 고혈압 이런 거에 되게 좋아요.
저도 이번 주는 한 이틀 만에 술 먹는 거랑 아주 술 맛이 좋네요.
뭐 좋아? 아, 진짜 진짜 좋습니다. 역시 겨울에는
아, 아주 그냥 소주 안주 그냥.
숙주를 좀 먹겠습니다. 숙주가 너무 많아요. 또 우리가 숙주는 좋아해서 여기 야채 많아. 그리고 지금 아, 이거 배추 있다. 배추. 배추도 좋아. 배추 넣으면 달달해지거든. 응?
아직 가스도 한번 가야겠습니다.
꺼졌다. 없죠? 아따.
네, 거기
좋습니다. 국물 좀 더 붓고.
Yes.
자, 소맥 세 잔째.
자이야.
자이야. 아, 소맥은 끝 이제. 아, 야, 김치만두 네가 다 먹었냐?
아, 하나 있어.
아, 너무 뜨거워. 아, 전골은 이렇게 뜨겁게 먹는 거죠 뭐.
참 이 산이 좋은 게 계속 그냥 뜨끈뜨끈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지. 계속 그냥 집에서.
어우.
와, 아우, 땀나는데?
고추 먹으니까 맵네.
아, 오늘의 선택도 참 좋았네. 야, 겨울에 진짜 이런 안주가 최고야.
추웠던 몸과 마음을 그냥.
춥나요?
난 안 추운데 이제.
따뜻해졌어, 든든해졌어 이제. 응? 선물 받은 잔인데 여기 따르면 여기 색깔이 변한다 그랬거든?
아, 이 꽃 색깔이 변하나? 아, 약간 벚꽃이 핀.
그렇다 그랬어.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아.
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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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한다.
아.
변한다. 보이시나요? 원래 무색이었는데 핑크색으로 변하죠, 그죠?
그러네 진짜.
아, 이거, 또 선물해줬어요, 누가 또.
누가 선물 주네.
아, 고마워요, 진짜. 구독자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선물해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노란색, 핑크색이네요.
항상 유잔으로 먹어야겠다 이제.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이야.
자이야.
아, 두 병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라짜라짜짜.
국물로도 한 명 할 수 있겠네 이거.
아, 그럼 국물로 하면 싹 가능이죠. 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색깔 변하는 소주잔이에요.
꼴꼴꼴.
네, 좋습니다. 예쁘죠? 자, 자이야.
자이야. 아.
만두 먹어.
어? 아, 방금 이제 저는 면을 먹겠습니다 이제. 형이 하나 먹어봐요.
청경채 이런 거, 아, 너무 좋은데. 야, 우리 사실 요즘에 집이고 바뀌고 이런 야채를 먹을 일이 별로 없어요. 청경채를 언제 먹습니까, 이거? 청경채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응?
여기는 만두가 진짜, 진짜 담백하다. 우리 동네에서 17년 됐대, 장사했는데.
아, 그래?
이 오늘 시킨 가게가.
근데 우리가 이제 만두 전골을 뭐
그치? 뭐 먹진 않으니까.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아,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거 엄마 좋아할 것 같아.
<clears throat>
나중에 시켜드리면.
아유, 또 좋아하시죠. 뜨거 뜨거.
한참을 시켰는데도 이미 이 속 사이에 뜨거운 기가 다 들어가 있어.
그치. 맞아. 아, 이걸로 던지는 게 맛있어.
자, 이것도 가자.
한잔 해야죠. 자이야.
자야.
굴단지 사장님 연락 안 왔어?
어?
굴단지 사장님?
아니, 근데 너네 대표님이 그때 그 뭐 다녀오셨다면서.
그래서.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하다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연락 드렸지.
아, 그래?
그래서 2월달 안으로 한번 오시라 그러더라고.
아, 그래?
오면 잘 해주겠다고. 일단 가자.
가야죠. 근데 뭐 우리 영상 때문에 뭐 자꾸 이렇게 막 사람이 많은 것 같지는 않았는데 뭐 우리 대표 말로는 뭐 주변에는 좀 이렇게 한가했대. 그 굴집만 사람 되게 많아 꽉 차다 그러더라고요.
응. 아, 그래?
그래서 좀 덕을 보셨나요? 하니까.
하긴 또 대표님이니까 그런 것만 <laughs> 보일 거 아니야. 매출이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
그렇지. 아까
<laughs>
원래 그 대표님은 그 해산물을 좋아해서 굴단지 가던 데가 있었대.
응. 그렇다며. 가시는 데가 있다며.
근데 이제 우리 그냥 <laughs> 영상 보고 이제 거기 가신 거지.
응. 응.
가셔가지고.
만족하셨대?
거기 배 터지게 먹고 왔대.
아, 그랬구나. 자, 이제 슬슬 좀 육수를 좀 남은 육수에다가 면을 한번 피날레 가야겠다.
날래로 면을 넣어야죠.
맞아요. 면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 아니, 이거 저기 가게에서 시켜준 대로 해왔거든요?
잘 됐나? 아, 뭐야 이게. <laughs> 아니 근데 그거는 메밀면이었나 봐.
근데 이게 무슨 문, 어?
이거는 그냥 생면이라 그냥 바로 넣었었어야 돼.
이게 아닌 것 같죠? 여러분 봐도.
그냥 뭐 수저로 떠먹어야지 뭐.
아씨. <clears throat> 갑자기 지금 기분 좋았다가 갑자기 기분이 확 나빠지네.
개웃기네. 면이 이게 뭐야 이게. 제일 긴 게 이거예요. 제일 긴 게.
이거 아닌 것 같지? 맞지? 이거 보세요. 이거 아닌 것 같죠? 그죠?
그냥 먹어.
이거 너무 맛없을 것 같은데.
우동면으로 바꾸자.
아, 그니까 그냥 넣는 거였어.
그래, 잘못 생각했어 우리가. 우동면으로 가시죠. 우동면.
우동면 꺼내가 저기 안에 있어.
우동면?
참 이게 요리의 기본 상식도 없는 저희가 결국 그 아까 밀가루면을 그냥 다 버렸고요. 결국 집에 저희가 이제 우동이 좀 있었거든요. 우동사리도 하나 있었고, 그래서 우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리를 모르네요. 참, 남자들이 참. 아, 이렇게 몰랐어요.
페이스트만 넣으면 되나?
그건 쭉 뿌려봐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얼큰할 것 같아. 하기 전에 엄마나 저기 짜구리한테 한번 물어볼 걸.
아니 근데 그 면을 그냥 넣는 게 맞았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에이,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 뭐. 에이, 맘만 있으면 되죠 뭐. 어떻게든 해결됐잖아요 또. 다행히 면이 있었고. 자, 또 한잔 합시다. 아, 그래도 뭐 기분 좋네요 또 오랜만에.
신기하네요. 아니야.
자이야.
정말?
국물이 생각보다 지금 괜찮거든. 들어가니까 확실히. 혹시 MSG인가?
아. <laughs> 또 이제 아까는 약간 좀 이제 건강한 맛, 담백한 맛인데
<laughs> 좋지? 뭔가 다르지? 담백한 건강한 맛이었는데 우리가 원하는 맛이 나오지. 약간.
진짜 맛이 달라졌어. 신기해.
우와!
그지?
솔직히 아까까지는 여러분 이 만두전골이 되게 건강한 맛이었어요. 진짜 담백하고 와, 저거 딱 들어가는 순간 그냥 모범생 맛에서 양아치 맛이 됐어요.
담백하고 그냥.
예.
아,
야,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 자, 우동. 뭐 야채 육수에 우동면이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가닥만 먹어볼게요. 맛이 익었는지. 건져, 건져. 지금 건져야 돼. 와, 완마.
맛있어?
야야, 국물 좀 가져가라. 좀 촉촉해야 돼 또.
Yes.
이거였어. 이거였어.
<laughs> 탱글탱글한 애도 맛있네.
그지? 맛있다.
아, 맛있습니다.
감칠맛을 이제 끝내게 하는 맛이네. 뭐 우동 먹는 것도 많이 했네. 밀가루면 이게 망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만
열매 먹었죠 뭐. 국물이 한층 풍성해졌어요, 맛이.
깊은 맛이 나네 또. 갑자기.
어저 깊은 맛이 나죠? 아, 우리가 항상 이렇게 회오리를 또 안 했네.
요즘 안 했네 아까 형이.
아, 신경 써야 되는데.
회오리 형제인데 회오리를 안 했어.
그러니까 또 이제 가보겠습니다. 또 자이야.
자기야.
아이고, 자, 또 한잔하고. 그 스키장은 잘 갔다 왔어?
저번 주에 아 근데 스키장 진짜 거의 몇 년 만에 간 거야?
<laughs> 10만 년 했던 거 아니야?
한 10년 된 거 같아.
응.
그러면 12년 전이잖아 거의.
여자친구랑 간 거랑 좀 느낌이 다르지, 당연히.
근데 재밌었어? 3시간만 했는데도 옛날 같지 않아.
힘들지, 씨. 당연히.
어렸을 때 어떻게 이렇게 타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애기들 그냥 초급에서 그냥 막 샥샥샥 내려가는데 부럽더라 진짜.
나중에 너도 애 낳으면 그런 가르쳐야지, 아빠가.
내가 가르쳐야지. 아니 솔직히 막
열심히 열심히 돈 벌어. 그래서.
역시 돈 벌어야지.
그런데 가려면 또, 야, 씨, 옛날에는 우리가 그런 거 가는데 뭐 돈 생각했냐. 자이야.
자이야, 내년에는 뭐 한번 같이 우리
그래, 그런 거 좋은 거지. 내년에?
뭐 형수 될 사람이든 누구든 아무튼 좀 갑시다.
막 그래 봅시다. 자, 저희 오늘도 너무 잘 먹었네요.
아우 너무 잘 먹었네.
오늘도 즐겁게 먹었네요. 밖에서 먹는 게 사실은 또 좋긴 한데, 이게 다 집에서 먹는 게 확실히 치우는 게 너무 귀찮아.
집에서 먹는 게 치우는 게 좀 귀찮긴 한데
아, 치우는 게 귀찮은데 집에서 먹는 술이 주는 아늑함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떠들고 놀아도 아무도 뭐라는 사람 없잖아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카메라 들고 이렇게 촬영을 해도 눈치 보는 게 없으니까 또 우리는 좀 나가면 눈치를 좀 보잖아.
그래서 초반에 빨리 마시고 눈치를, 그러니까 뇌를 마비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면 좀 편해지지 약간.
보던 말던.
아마 다들 그러실 거예요. 예, 술 이거 찍으시는 분들은 특히 혼술 하시는 분들.
그건 대단한 것 같아. 나는 혼술하시는 이렇게 카메라 두고 이렇게 찍으시는 거 보면은 우리도 뭐 이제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진짜 대단하신 거지. 할 수 있지. 여러분들 뭐 오늘 어떤 안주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어떤 안주 뭐 좋아하시는 안주 혹시 있으면 뭐 댓글에다가 이거 한번 먹어봐라 이러면은 이제 그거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희 이제 뭐 안주는 저는 이제 무궁무진한데 그래도 뭐 이제 그래도 한 번쯤은 좋아하시는 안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 안주 있으시면은
네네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형제 또 앞으로 계속 소소하게 먹는 모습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막잔하겠습니다.
막 자이하겠습니다.
자이야.
자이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까뜨.
아, 집에서 먹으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치우는 거. 동생은 또 치우고 있고요. 깨끗이 닦어, 깨끗이.
예, 예.
예, 예.